제가 만든 와플 밈이에요.
시작.
안녕하세요. 태연이 아빠 요리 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태연이에요. 아빠, 오늘은 돼지고기로 파전 구워주세요. 아빠가 만드신 돼지고기 파전 정말 맛있어요. 이번엔 양파장에 찍어서 먹어봐야겠네요. 대파로 만든 파전이라니 제 입맛을 자극하네요. 아빠, 메뉴 이름은 돈 파전으로 정하시는 것 어떤가요?
그래, 돼지고기와 대파로 만든 돈 파전으로 하자꾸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은 돼지고기 목살로 고기 파전을 만들어 봤어요. 재료는 돼지고기 목살, 대파, 계란 5개, 부침가루, 부침가루는 종이컵 2컵, 물은 종이컵 1과 2분의 1컵, 계란 3개, 쇠고기 다시다 조금, 새우가루 조금, 후추 조금, 반죽물은 조금 묽지 않게 해주세요. 목살의 기름을 제거 후 채 썰어주세요.
대파는 큼직하게 반만 잘라주세요. 계란 2개와 목살을 같이 넣고 소금과 후추로 밑간 해주세요. 카놀라유를 많이 많이 넣고 대파를 올려주세요. 반죽물은 2국자 정도 넣어주세요. 손으로 돌돌 돌리면서 펼쳐주세요. 계란 옷을 입은 목살도 올려주세요. 토치로 계란물을 익혀주세요. 중불에 2분에서 3분 정도 구워주다가 옆면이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어주세요. 항상 기름 조심하세요. 카놀라유 추가해주세요. 또다시 중불에 2분에서 3분 정도 구워주세요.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졌네요. 완성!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